아멘. 마태복음 십팔 장 보겠습니다. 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 말씀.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으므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아멘. 천국에서는 누가 큽니까? 라고 묻는 제자들의 그 물음이 예수님이 보실 때 좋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예수님께서 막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어떠한 고난과 죽음으로 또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 이루실 것인지 천국의 문을 여실 것인지 이제 말씀하셨거든요. 제자들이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실 때는 처음에는 굉장히 근심했습니다. 그 같은 일이 정말 일어날 것인가? 어찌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인가? 어찌 우리 주님은 그 길을 가려고 하시는가? 여러 걱정들을 하고 근심을 하기도 하고 슬퍼하기도 했죠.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항상 그렇게 의미 없이 또는 하지도 않을 일, 일어나지도 않을 일을 말씀하는 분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거듭 말씀하시니 그의 고난과 죽음은 이제 기정사실화되는 것이잖아요. 그렇다면 마땅히 이제 그런 상황에서 제자들이 품어야 될 생각은 뭘까요? 예수님께서는 왜 그 길을 가려고 하시는가라는 건 아니겠어요? 예수님은 왜 고난과 죽음의 길을 맞이하시는가? 왜 그걸 거부하지 않는가? 예수님께서 그런 선택을 한다면 왜 그래야만 하는가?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천국을 이루려고 하시는 것인가? 이런, 이런 질문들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의 이 질문은 지금 굉장히 생뚱맞습니다. 이것은 이제 예수님의 사후를 그들이 생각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만일 천국을 이루시고 그 다음에 그분이 죽으신다면 그 다음에 예수님이 이룬 그 나라는 누가 다스릴 것인가? 누가 통치하실 것인가? 누가 예수님의 일을 이어서 그 나라의 주인이 될 것인가? 왕이 될 것인가? 이런 데 관심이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정말 십자가로 고난으로 왜 죽는지에 대해서 그들이 그 죽음을 어떻게 이해하고 그 제자들의 그 다음 태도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전혀 예수님과 어긋난 의도로 이렇게 예수님께 질문을 하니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속상하셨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그 두 가지로 말씀하시죠. 천국에서 큰 자 그러면 너희들처럼 내가 죽은 이후에 내가 시작한 이 나라를 누가 다스릴 것인가, 너희들끼리 누가 크냐는 그런 논쟁을 하거나 그렇게 다툴, 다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죽음은 이제 너희들에게 너희들이 마땅히 그 물어야 할 질문, 그 나의 고난과 죽음을 앞두고 너희들이 마땅히 생각해야 될 것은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자기 스스로를 낮추는, 낮추라는 거죠. 지금 그 제자들이 품고 있는 생각은 굉장히 교만한 생각이잖아요. 예수님이 죽으면 누가 그 다음 자리를 차지할 것인가? 누가 그의 나라를 이어받아서 다스릴 것인가? 이 세속적인, 천국을 세속적으로 이해하는 굉장히 교만하고 세속적인 생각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대답에 대해서 어, 너희들 중에 누가 내 후계자가 될 거냐 하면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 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어린아이처럼 낮추는 사람, 낮추는 사람이 하늘나라에서는 크다라고 해서 그들이 기대했던 질문과는 전혀 다른 대답을 내놓고 있는 것이고, 또 예수님의 죽음 이런 것들은 왜 그러면 오는 것이냐 그러면 예수님이 이런 죽음을 택하신 이유는 그의 십자가와 고난과 죽음으로 세상에서 가장 작다고 여기는 그 한 사람, 그 소자라 할지라도 그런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 구원하기 위해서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 예수님께서 버리지 않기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를 고난과 죽음 가운데로 내어주고 계시는 건데, 제자들은 그런 십자가의 의미를 생각하지 않고 스스로 권세를 누리려고 하는 생각뿐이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작은 자 하나라도 업신여기지 말라, 이렇게 작은 자 하나라도 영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 사람이 천국에서 큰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고, 그러면 그렇게 함으로써 이게 예수님의 마음인데 제자들에게도 그 마음을 품으라는 거죠. 그래서 세상에서 지극히 작은 사람이라도 너로 인해 실족하지 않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교만한 마음을 품게 되면, 교만한 사람은 반드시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은 반드시 실수하고 잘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범죄하게 되어 있죠. 세상 나라의 그 여러분 세속 우리 세상 국가의 통치자들이 그렇게 자꾸 범죄하고 권력을 악용하게 되는 이유가 뭡니까? 높아졌다는 것 때문에, 스스로 높아지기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제자들이 이제 그 길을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희가 누구든지 실족하게 하면, 너희들이 교만한 생각으로 권력을 추구하게 되면, 하나님의 천국을 세속적인 것으로 생각하게 되면, 그 싸움을 너희끼리 시작하면 얼마나 교만해질 것이며, 그것이 얼마나 다른 사람들에게 너희가 그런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런 천국은 세상에서 가장 작다고 여기는, 업신여기는 사람 하나 구원하지 못하는, 그들로 하여금 실족하게 하는 사람이 되고 말 것이다. 범죄하게, 너희들은 그런 범죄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다른 사람을 실족시키는 그런 범죄는 얼마나 너희들에게 큰 고통이고 너희들에게 큰 저주고 화가 될 것인가에 대해서 경고하시는 말씀. 그러니까 스스로 싸, 서로 싸우면서 예수님 죽음 이후에 누가 이 나라를 이끌어갈 것인가 라고 다투고 있는 자들에게 엄히 경고하시는 말씀이죠. 엄히 경고하시는 말씀. 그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그들이 기대한 바에 대한 대답을 주지 않고 강하게 그들을 책망하시는 말씀의 연속이라고 이 말씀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나 그러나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면 예수님과는 전혀 다른 엉뚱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예수님이 가셨던 길을 따르고자 하지 아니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 하더라도 죄 가운데 다시 빠질 수밖에 없다. 예, 그리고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굉장히 예수님을, 하나님을 화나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당연히 예수를 주님으로 믿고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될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세상 나라와 같지 않다는 것을 알고 거기서는 자기 자신을 스스로 예수님처럼 낮추는 사람, 다른 사람을 얻기 위하여, 생명을 얻기 위하여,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하여 자기 스스로를 낮추고, 그리고 세상에서 지극히 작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업신여기지 않고 그 영혼을 귀히 보고 그들을 섬기려 했던 그 예수님을 본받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겠는가. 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오늘 우리가 귀히 생각하고, 오늘 우리가 주 안에서 얻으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누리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생각해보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주님께서 가셨던 길을 그 전에 제자들에게 미리 보여주신 것은 그를 따라오라는 것이고, 예수님을 따라올 때에는 예수님처럼 자기를 낮추고 세상에서 가장 작은 자 하나라도 그를 실족시키지 아니하려 자기 자신을 낮추며 업신여기지 아니하고 죄에서 스스로를 자기를 지키고 겸손히 행하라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오늘 본받아 주를 믿고 따르는 우리에게도 우리가 어떠한 마음과 성품으로 무슨 일이든지 누구를 대하든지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어떻게 행할지를 알 수 있는 마음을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위에 있는 그 어느 지극히 한 작은 자라도 귀히 여기고 섬기며 살리며 도우며 세워주며 복받게 하며, 하나님 아버지 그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어, 은혜와 또 하나님 커다란 영생과 또 귀한 은사들을 누리게 함에 있어 우리가 친히 인도하는 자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먼저 그 같은 은혜 안에 들어갈 줄 아는 예수의 마음과 심령을, 심장을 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도록 이 주간도 오늘도 우리에게 축복하시고 충분한 은혜와 충만한 말씀으로 복을 주시고 우리가 범사에 주님과 함께함으로 통통하는 은혜가 있도록 주의 성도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